안녕하세요. 법학박사 법무사전문위원 동국대학교 행정대학원 겸임교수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나이정정, 개명, 그리고 이중호적정리, 삼중호적정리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여러 업무들을 법무사 다 잘해야 됩니다. 뭐 변호사처럼 돈을 막 많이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고루고루 잘해야지 도움이 되고요. 법무사 사무실에서는 따지고 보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모든 업무를 다 관여가 돼요. 특히 나이정정, 개명, 이중호적 이것도 문제가 많이 돼요. 제 집사람의 사촌 언니가 우리나라 그 유명한 교회의 목사님이신데, 그 사람 친구가 그 우리나라 공무원이신데, 고위공무원이신데, 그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막대한 재산을 남겼는데, 그 아버지가 보니까 이중호적이 돼가지고 그 상속 등기가 안 돼. 왜 그런가 하면 그 상속 등기 하려면 뭐 자기 형제들도 있고 어머니 있고 뭐 협의분할 상속 등기든 아니면 법정 상속분처럼 하는 법정 상속 등기든 피상속인, 즉 돌아가신 아버지의 재적증명서, 재적등본, 전전적, 기본증명서, 가족증명서, 혼인관계증명서, 입양관계증명서, 양친자관계증명서, 이게 2008년도 이전에는 우리가 이렇게 호적 붙으면 다 한꺼번에 다 나왔어요. 별게 다 나왔어요. 그때 뭐 전과관계부터 해가지고 별게 다 나오고 뭐 이런 개인정보가 많이 문제가 되고, 또 호적이라는 제도가 그 전에 헌법재판소에서 위헌받았어요. 호주제도 이런 거 있잖아요. 그 종중에 남자 종중원만 됐을걸랑요. 그러니까 여자분이 아유 우리들도 해갖고 들고 일어나가지고 그때 위헌받아가지고 호주제도 없애면서 호적도 없애버린 거예요. 그리고 지금은 그 호적이 5개로 기본증명서, 가족증명서, 친양자관계증명서, 양친자관계증명서, 입양관계증명서 이렇게 돼요. 기본증명서는 남아 나오고, 가족관계증명서는 아버지, 나, 자식 이렇게 3대가 나와요. 그리고 혼인관계증명서 부부 사이 얘기 다 나오고. 근데 아까 그 집사람의 사촌 언니 목사님의 친구가 그 고위공무원이라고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4년 동안은 등기가 안 되죠. 왜냐하면 사망 그것도 어려워요. 그 사망도 안 받아주고, 그리고 또 이제 이중 호적이라 가지고 누구를 지우고 이걸 할 수가 없잖아요. 왜 신분관계가 동일한 게 전국에 두 개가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4년 동안 법무사, 변호사, 유명하다는 사람 다 찾아보고 해결이 안 됐는데, 그 공무원 그 당사자의 친구인 우리 집사람의 사촌 언니가, 야, 그 우리 집사람 이름 부르면서 걔 남편이 법무사잖아 해가지고 한번 가보라고 잘한다고 해가지고 와갖고 제가 해결해 줬는데, 알고 보니까 그 아버지의 형제들 그 위부터 다 이중 삼중 호적이었어요. 장난이 아니었어요. 아니 대수술을 한 거죠. 그리고 이북에서 내려오신 분들도 이게 뭐 취적 절차부터 해서 황해도에 그게 호적이 있을 수 있고, 또 한국에서는 원래 없어야 되잖아요. 이북에서 오면. 근데 막 있고 전산화되면서 이게 그때 뭐야 옛날에 처음부터 잘못된 경우도 있지만 나중에 전산화 작업하면서 이거를 꼰치라고 했는데, 그 사실 누가 돌아가시든 무슨 일이 터져야지 그런 걸 알지, 일반인이 자기가 뭐 이중호적인지 알고 다 하는 사람 없죠. 저도 죽으면 <laughs> 이중일지도 모르고 그거는 모르는 거예요. 나는 확인 안 해봤어요. 보통은 자기가 뭐 법무사의 업을 하든 안 하든 찾아보는 경우는 없죠. 그게 이상한 거죠. 안 그래요? 그 아버지 죽지도 않았는데 상속 미리 내놓으라고 이런 자식은 그 저거잖아요. 물론 우리 아버지는 돌아가시면서 재산을 하나도 안 남겨주시죠. 굉장히 부모님도 글도 모르시고 산골짜기에서 가난하게 사셨으니까요. 그런 것도 해결해주고, 이제 나이 정정도 이게 뭐 국민연금 빨리 받는 대로 하는지 아니면 직장에 오래 하려고 거짓말로 하면 큰일 나요. 거짓말로 하면 안 되고, 그 위변조나 이렇게 브로커 이런 거 있어요. 그 돈 주고 하다가 잘못되면 형 깜빵 가요. 그러면 안 돼요. 정확하게 진짜 나이를 이렇게 바꿀 증거 같은 것도 있어야 돼요. 나이 정정도 쉽게 안 받아줘요. 아니 그 키가 증거가 불충분한 기각시키는데 이렇게 와요. 저기 결정문에 아니 나이 정정 이런 거는 신분법상 중요한 변동사항인데 제시한 증거만으로는 증거가 부족하다고 그렇게 나와요. 물론 이게 신청 사건이라 가지고 소송하고 달라요. 뭐 중복 제소 금지니 아니면 여러 가지 그거는 적용 안 되고 한번 기각됐다서 영원히 못하는 게 아니고 다시 증거 보완해 갖고 또 할 수도 있어요. 그래가지고 나이 정정 이제 보면 나이가 자기 나이보다 빨리 된 경우가 있고 반대로 늦게 된 경우가 있고 나이가 바뀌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또 나이는 같은데 생년월일이 바뀌는 경우도 있고 천지차이에 뭐 엄청나게 별의별 사건이 다 있어요. 살다 보면 사람 사는 세상이라 가지고 삶의 애환이 엄청나게 많아요. 서울중앙지방법원에 고등법원이고 저기 다 같이 붙어 있어요. 동관 서관. 오늘 등기 붙이러 와서 등기 붙이러. 보통 나이 정정은 다 전자로, 나이 정정뿐 아니라 요즘은 모든 게 전자로 사무실에 다 전자로 합니다. 전자로 해가지고 종이로 붙일 일은 없어요, 거의. 근데 가끔씩 종이로 붙여야 하는 사건들이 있고 아직 전산 안 된 것도 있고 그런 것들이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종이로 붙여주기도 하고 아니면 당사자가 직접 내기도 하고 여러 가지에 따라서 달라요. 이제 보통 이제 초본, 등본, 그리고 가족관계증명서, 기본증명서, 친양자관계증명서, 양자관계증명서, 혼인관계증명서 5개하고 재적등본하고 그 앞에 전정적까지 다 내야 돼요. 그리고 뭐 내가 병원에서 태어났던 누가 하면 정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아니면 병원에 병원 기록이 있을 거고, 그리고 그 저거 뭐야 족보 그러면 두꺼운 거 다 내야 되냐? 그건 아니고요. 앞부분 사진 찍고 뒷부분 그 해당 부분 사진 찍어 갖고 내면 되는데, 뭐 이거 다 내가 얘기하는 걸 다 법원마다 달라요. 안 받아주는 데도 있고 받아주는 데도 있는데, 족보도 옛날에 그 조선시대도 공명첩이라고 했나요? 그 상인 중인들이 돈 벌어가지고 양반 족보 많이 샀잖아요. 우리나라 대부분 다 양반으로 돼 있는데 아닌 경우도 많아요. 근데 이제 그런 족보도 없어도 나중 요즘 돈만 있으면 막 만들고 이러니까 잘 안 믿어져요. 그런 거 함부로 막 위변조하면 큰일 납니다. 형사처벌 받고. 또 문제는 그거를 했는데 와, 그 이름이 그 한자고 족보의 이름하고 다른 경우가 있으면 이게 태명만 해서 되는 게 아니고 그 저기 나이 정정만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. 그 일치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생겨요. 복잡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것들 유도리 있게 잘 처리해야 되고, 또 진술서라든지 아니면 그 증인 2명의 인후보증서 잘 써가지고 인감증명 내고 인감도장 찍고 그 대충대충 써갖고 심파적으로 택도 없어요. 내가 민사도 형사도 마찬가지고 신청사건도 마찬가지고, 아니 내가 억울한데 하나님이 알고 부처님이 알고 이렇게 한다고 구제되는 게 아니에요. 그 정확하게 증거가 없으면 진짜 형사도 그렇잖아요. 사기를 당했는데 증거 없으면 증거 불충분으로 사기꾼 풀리나잖아요. 민사도 그렇고 증거 없으면 지고, 신청 사건도 마찬가지. 이런 나이 정정이든 뭐 경매 사건이든 뭐 개명 사건이든 증거가 없으면 안 되는데, 증거도 없을 때는 또 이제 정성을 들여가지고 다른 것들을 많이 하다 보면 또 믿어주기도 하거든요. 그 보완하고 그런 작업들이 굉장히 중요해요. 그리고 이제 여기 우편 보내러 왔는데 사람들 엄청 많죠. 너무 큰 소리 하니까 사람들이 눈치를 축축축축 주시네. 예. 그리고 아이고 많이 저는 더위는 하나도 안 타는데 특수부대 있을 때도 훈련할 때 더위를 하나도 안 타는데 요즘 제가 더운 거 보면 사람들은 엄청 더울 거예요. 근데 저는 추위는 좀 타요. 아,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그 개명도 이름 바꾸는 것도 옛날에는 잘 안 해줬는데 요즘은 조금 해주는 편이에요. 뭐 성명 철학 옛날 이런 거 안 받아줬는데 이 성명 철학이 안 불리나다 이렇게는 하면 안 되고 다른 사유를 드려야죠. 다른 민사나 형사나 경매 사건도 마찬가지고 해당 사유가 있으면 그 해당 사유에 맞게 잘 적어야 되죠. 진실하게. 그리고 이게 이중호적도 있지만 삼중호적도 많고 여러 가지가 되게 많아요. 그게 이제 하다 보면 서류 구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. 그 공무원들이, 가족 공무원들이 있잖아요. 옛날에 호적 공무원들이 있는 것처럼 그 공무원들이 있잖아요. 그러면 구청에 있는 게 있고 동사무소에 있는 게 있고, 그래서 전산에 보면 동일 주민번호가 뜨는 경우 있어요. 여기도 뜨고 저기도 뜨고 이러면 환장하는 거죠. 그러면 상속 등기도 안 되고, 그게 저처럼 유능한 사람 오면 빨리 해결하면 좋지만 그게 안 되고, 제가 우리 집사람의 사촌 언니 친구 얘기했듯이 4년 5년 호송생활을 하면서 또 세금 같은 거는 굉장히 바로바로 저걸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세금은 뭐야 뭐 정리가 안 한다고 세금이 안 나오는 게 아니에요. 그 과태료나 그 중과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빨리빨리 처리를 해야 돼요. 처리를 제대로 안 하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힘내십시오.